안녕하세요. 김진광 세무사입니다. 도소매업을 영위하시다 보면 종종 물품 공급처로부터 판매장려금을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판매장려금의 회계 처리가 정책자금 대출 심사에 영향을 많이 미치는데요. 오늘은 판매장려금 회계 처리가 어떻게 정책자금 대출 심사 시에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판매장려금은 통상 다량의 구매에 따른 반대급부로 판매자가 구매자에게 지급하는 매출장려금과 구입자가 매출자에게 받는 매입장려금 두 가지가 있습니다. 즉, 판매장려금이 발생하면 판매자 입장에서는 매출장려금이고 매입자, 그러니까 구매자 입장에서는 매입장려금이 되는 겁니다. 회계 기준상 판매장려금의 회계 처리는 매출장려금의 경우에는 매출액에서 차감을 해야 되고 매출 에누리로 보기 때문에 구매자 입장에서는 매입을 싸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단기 매입액이 줄어드는 거고, 즉 매출 원가 차감 항목으로 회계 처리를 해야 합니다. 근데 회계 기준상 일정 요건을 충족 시에 매출 매입액의 차감액이 아닌 기타 수익, 비용으로 처리를 할 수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는 극히 드뭅니다. 그래서 통상의 기업, 통상의 도소매 기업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매출액에 차감하는 매출장려금, 그리고 매출원가에 차감하는 매입장려금으로 회계 처리를 하셔야 합니다. 자, 그럼 주요 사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매출장려금입니다. 옆의 손익계산서는 판매장려금 80원을 지급하는 판매처 기업의 재무제표입니다. 매출장려금을 영업의 비용으로 처리를 했습니다. 자, 손익계산서를 살펴보면 영업이익이 나고 당기순이익이 나기 때문에 정책자금 대출을 받는데 큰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회계기준상 매출장려금은 매출액에서 차감해야 합니다. 정책자금 심사기관은 정확한 회계처리를 반영한 재무제표로 심사를 하겠죠. 그럼 판매장려금에 대한 정확한 회계처리를 반영한 재무제표는 지금 옆에 있는 재무제표가 되는 겁니다. 기업의 실제를 반영한 손익계산서를 보면 이 기업은 당기순이익을 실현했지만 영업 손실이 나는 기업입니다. 이 이유가 뭐죠? 판매장려금 지급한 것을 영업의 비용으로 받는지 아니면 매출액 차감으로 받는지에 따라서 이런 결과가 나오게 되는 거죠. 따라서 정확한 회계 처리를 반영한 이 기업은 정책자금 대출을 받기 어려울 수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영업활동을 통해서 발생한 영업손익 또한 당기순이익만큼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영업손실이 나고 당기순이익이 난다고 하면 정책자금을 심사하는 기관 입장에서는 이 기업이 영업을 통해서는 실적이 안 좋다고 인식을 할 수 있기 때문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매출장려금을 어떻게 처리하는지에 따라서도 정책자금 심사를 받을 수 있냐 없냐의 차이가 발생할 수 있는 겁니다. 자, 다음으로 매입장려금 관련 사례입니다. 옆에 손익계산서는 판매장려금을 받는 구매기업의 재무제표입니다. 매입장려금 300만 원을 매출액에 포함했습니다. 자, 하지만 정확한 회계 처리는 어떻게 해야 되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매출 원가에서 차감이 돼야 되는 거죠. 자, 제대로 회계 처리한, 그러니까 정책자금 심사기관에서 보는 재무제표는 그럼 옆에 있는 손익계산서가 되는 겁니다. 손익의 영향은 없으니 정책자금 심사 시에도 문제가 없을까요? 아니죠. 매출액이 바뀌게 됩니다. 매출액은 대출 한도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게 되죠. 그래서 매출액은 대출 금액의 한도를 규정하는 굉장히 중요한 거기 때문에, 예를 들면 통상 도소매업 같은 경우에는 매출액의 6분의 1이 대출 한도가 되죠. 지원 금액의 한도가 되는 겁니다. 사례 기업은 본인들이 제출한 재무제표상으로는, 그러니까 매입 장려금을 매출로 계상한 경우에는 지원 금액이 6분의 1이라고 하면 500원이 되겠죠. 매출액이 3,000원이니까. 하지만 판매장려금을 회계 기준상 회계 기준을 반영한 적절하게 회계 처리가 되었다면 이 기업이 받을 수 있는 매출액 한도는 450원이 되겠죠. 자, 이렇게 매입장려금도 회계 처리에 따라 정책자금 심사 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따라서 매출 매입 관련 판매장려금이 있는 경우, 그 금액이 크면 더 중요하겠죠. 어쨌든 그 판매장려금이 있는 경우에는 정책자금 심사 가부나 아니면 지원금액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까 대표님께서 직접 재무제표를 확인하시길 당부드립니다. 자, 오늘은 판매장려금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는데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